아, 안녕하세요. <laughs> 하태봉, 달라봉, 우주대스타 오랜만입니다. 뭐 오랜만이야, 엊그제 하고. 어제 했지, DKU. 재밌더라. 짠해요.
우와.
소리 좀 줄여주세요.
응?
DKU가 어제 고생했습니다. 근데 다운 안 된 게 DKU 모르는 사람도 많더라고요. 관심이 없다 이거지. 아직까지. 딱히 격투기에 관심이 없으면은 별로 안 보나 봐.
된장 너무 맛있다.
오늘은 공자의 논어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겠는데, 공자가 심재량이라는 그 병법 기술가 겸 정치가를 데리고 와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나라가, 응? 전쟁에 군사들도 안 모이고, 응? 그러니까 공자가 물어보는 거야. 심재량 씨, 응? 사람을 많이 모으려면 어떻게 될까요? 딱 이 한마디. 근자열 원자렌이라 하고 갔대요. 근자열 원자렌. 자, 이 뜻을 해석하면 뭐냐면, 가까운 사람을 즐겁게 하면 멀리서도 그 소문을 듣고 몰려오느니라. 아, 멋진 말이네. 근자열 원자래. 배달대행도 마찬가지예요. 가까이 있는 사람을 아껴주고 사랑해주고 위해주면 멀리서 알아서들 온다는 얘기예요. 응? 근데 반대로 하면 어떻게 돼요? 가까이 있는 사람도 화나게 하고 <laughs> 멀리 있는 사람도 화나게 하면 어떻게 할 거야? 다 떠나겠죠? <laughs> 안녕하세요, 자니윤이에요. 제가 예전에 시험 볼 때, 대학 시험 칠 때 그 머리가 안 좋아가지고 이 팔다리에 다 컨닝페이퍼 썼어요. 팔다리 다 이렇게, 팔다리에 이렇게 딱 이렇게 문제 답 다 썼는데, 아니, 시험에 말이죠. 팔다리는 다 붙었는데 머리가 떨어졌어. 아이고, 참.
뭔 소리예요? 그리고요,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정치가들에게 돈을 주면은, 예, 우리 미국에서는 정치가들에게 돈을 주면은 감옥에 가는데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한국에 와서 보니까 정치가들에게 돈을 주니까 정치하는 사람들이 미국을 가더라고요. <laughs> 가만히 있어 보면은 또 미국 여자들이, 제 여자친구들이 많았는데, 그 미국 여자친구들이 그 한국 물건을 참으로 좋아해요. 한국 물건을 특히. 예. 왠지 모르겠어요. 반응이 없네. <laughs> 근자열 원자래니라.
집게 좀 주세요.
이게 있잖아요. 배민을 가도 너무 억울해하는 기사들이 여기서 픽업을 하잖아요. 대학로에서. 대학로에서 픽업을 해가지고 쌍문역까지 가서 9,000원 받아요. 그러면은 쌍문역에서 또 대학로를 픽업하라고 오토바이를 보낸다는 거야. 미친 거 아닙니까? 미친 거 아니냐고. 그 왜 그런 사태가 있느냐? 배민에는 자전거 기사도 많고 킥보드 기사도 많다 이거야. 그래서 오토바이 기사들은 좀 멀리 다녀라 이거야. 돈 주잖아. 기름비 때우라고 또 9,000원 10,000원 준다 이거야.
아, 기름값 줘?
그러니까 그 배민 원 콜비를 조금 많이 준다고. 그래서 배달대행보다는 좀 많이 주지. 콜비를. 배달대행 5,000원 할 거 한 7,000원 줘. 그러니까 그게 픽업 거리까지 환산해서 줬다 생각하면 되는데, 이제 일하는 입장에서는 좀 짜증이 나지. 왜냐면 픽업지가 방금 픽업했던 곳인데 도착지에 다시 픽업한 곳으로 또 가야 되는 그게 좀 짜증난다 이거지.
그럼 안 한다고 해도 되잖아.
취소를 하지.
응.
자꾸 취소를 하면은 걔네들이 수락률을 왕따를 시키겠지.
응, 좋은 거 안 주지, 이제. 막아버리지.
이게 문제예요. 배민 가면 뭐 돈 많이 벌겠다 이러죠. 몇 프로나 되겠냐고. 배달대행에서 좀 시달리다가 맨날 난 왜 나만 가야 돼 이러다가
나만 갖고 그래.
왜 나만 갖고 그래? 왜 나만 갖고 그래?
너구리다.
오늘 배민 거의 배정이 없더라고요. 일이 없어서. 길에서 다들 이러고 있어요.
음.
문제는 배달대행이 아직 겨울은 날 수 있으니까 좀 기사님들도 좀 근자리 원자리니까 우리는 좀 사장님들 재밌으시고 우리 사장님은 적이 없어요. 기사들과 싸우지 않습니다. 이거 오늘 무친 거야?
지금 방금 붙였잖아. 방금.
이런 게 땡길 때가 있어.
그런 거 먹으면 좋지. 장에도 좋고 비타민도 많고 미역이랑.
그럼
밥 비워 먹어도 좋고.
이건 뭐야?
아, 이거 내가 저 배민에 시켰는데 너무 기름기가 없더라고. 그래서 이거 조금만 사오라는 거야. 섞어서 먹게. 응. 이것도 한 돈이야.
차돌박인 줄 알았네.
어?
차돌박인 줄 알았네.
아니야. 사실은 너무 기름 많아. 우리 홍어 한번 먹어야겠다, 그치? 아마.
근자열 원자래. 에이, 오늘 또 사자성어 썼다고 또.
진짜 맞아. 처음 듣는 얘기야.
공사에 있어요.
원자력, 금자열.
근자열 원자래.
그래, 알아. 그렇다 쳐.
아, 외우느라 힘들었어.
어우, 어려운 걸 외우셨네. 금자열. Oh my God.
또 자니윤 씨가 돌아가셨는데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예. 자니윤 씨 늦게 결혼한 그 여자가 자니윤 씨랑 살 때 용돈 한번 받아 쓴 적이 없대. 다 밖에 나가서 일만 벌리고 영화 한답시고 돈 쓰고 정녕 자기한테는 돈을 쓴 게 하나도 없대. 그래서 이제 병 간호하러 왔는데도 자기 자력으로 왔는데 팬들은 또 그 줄리인가 뭔가 그 여자가 이 자니윤 남는 돈 뜯어먹으러 왔다고 그래서 그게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자니윤 병간호하러 왔을 때
음. 어머, oh my God. 음, 음,
팬들이 자니윤 돈 뜯어먹는 사람이라고 이 늙어가지고 뭐 다시 만나냐고.
음.
근데 그것 때문에 엄청 스트레스 받았는데도 그 온 이유가 이제 그 의리 때문에. 그래도 자니윤이 돈을 못 갖다 줘도 행복하게 잘 살았다 이거야. <laughs> 뭘 잘해줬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근데 그 여자도 너무 수술을 많이 해가지고. 근데 더 웃긴 건 그 여자도 돈이 없다고 하는데 루이비통에다가 막 얼굴 막 엄청 막 이게 럭셔리하게 나오셨더라고. 그 댓글 못 피하잖아. 근데 가방은 루이비통이세요? 이러면서.
음, 맛있다. 당지. 응?
음.
맛있다.
아, 지옥 영화 봤어요? 아, 지옥 영화 재밌더라.
음.
처음엔 별거 아니라 생각했는데, 나는 그게 제일 무서웠어. 너는 대봉아, 몇 날 몇 시에 죽는다 이랬는데, 진짜 그날에 진짜 죽는다 했는데 진짜 새 놈이 막 거인 같은 놈이 나타난 거 얼마나 황당하냐고.
어,
<laughs> 진짜로.
근데 목소리가 죽는다. 막 이러니까.
그러니까 예언이 성취가 됐을 때 진짜 무서운 거야. 그게 이제 이루어지니까 사람도 믿을 수밖에 없고, 매스컴에 때려버리면 진짜 그게 실제 상황이라면 믿을 수밖에 없지.
소원 성취, 예언 성취.
음.
어.
죽음의 소원이 성취가 되는 거지. 그 새진리교회라고 <laughs> 이름도 잘 지었어. 거기에 나오는 그 교단 이름이 새진리회인데,
네, 세요.
이 인생을 살려면 말이야, 소주도 한잔 할 줄 알아야지 남자가. 쓴 소주를 어떻게 먹어 이런 사람들은 다 인간 취급 안 한다는 게 아니라 진짜 막 의외로 많아 자기야. 이거 술 한잔 못한 사람들. 특히 소주.
그런 애들 안 먹는 거겠지.
아니야, 써서 못 먹는다니까 진짜로.
그러니까, 아니, 먹기는 그래서
아니 이게 한평생 선비같이 사는 사람이 있다니까 진짜로.
먹으려면 먹는데, 뭐, 몸에 좋지도 않은 거, 뭐.
그러니까 두 가지 사유가 있어. 자기 건강 챙기려고 그런 게 있고,
그래.
아 진짜 그런 사람이 있다니까. 아예 이런 술을 먹으면 해독을 못하는 그런 간이 이 해독 장치가 없어서 막 너무 빨개지거나 막 열 올라서 막 숨도 가빠지고 이런 사람이 있어.
아, 그래, 그래. 타고난 사람이 있어. 음, 맞아.
그런 사람 진짜 진짜 못 먹는 사람.
어, 음,
알코올을 분해 효소가 없대.
음.
그런 사람 진짜 먹고 싶어도 못 먹으니까.
응? 좌우름직이 남자는 술과 여자를 멀리하라 그 말도 있지만은 좌우름직이 술과 여자를 적절히 즐기는 자는 망한다? 아, 그런데 말이에요. 갑자기 생각났어요. 도박을 하면 절대 안 돼요. 근데 도박을 남편이 너무 못하는 거야. 맨날 돈을 잃고 오는 거야. 경마장에 가가지고. 그래가지고 와이프가 맨날 잃지 말고 그 경마를 가르쳐준 거예요, 와이프가. 응? 그 와이프도 엄청난 그 머리 좋은 거예요. 도박 내조를 해가지고, 도박으로 내조를 해가지고, 이론을 가르쳐가지고, 이 남편이 백만장자가 된 거예요.
매워라.
에? 예, 도박을 와이프가 가르쳐줘가지고, 백만장자가 됐는데, 사실은 그 원래 그 남편이 이 여자 만나기 전에는 백만장자였어요. 다 털렸다는 얘기예요. <laughs> 아, 웃겼다, 이번에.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요.
예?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어요.
다시 재연 들어갑니다.
아유, 내가 다시 들을게. 또 하면 지루해. 아,
백만장자였는데 도박을 가르쳤는데 원래 남편이 돈이 억수로 많았다고.
음,
결국 도박을 하지 말라는 뜻이에요.
그래.
이런 게 이제 스탠드업 코미디인데요. 난 이런 게 좋아요. 말로 웃기는 거. 막 두드려 패고 막 이런 거. 우리나라는 스탠드형, 스탠드업.
스탠드형? 스탠드형. 응, 응. 떨어져.
그래서 집에 와도 이렇게 같이 대화할 수 있는 와이프라도 있고 여자친구도 있어야지. 심지어 여자친구가 있는데도 말을 터놓고 <laughs> 이렇게 통화가 지속되지 않는 그러한 불협화음이 나는 연인들이 상당히 많다고들 해요. 진짜로. 경제가 어려워질수록 이 팬데믹이 심할수록 그런 애정 관계도 좋지가 않다는 속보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살인 사건이 많이 일어나고요. 뭐 결론은 또 돈이라고 얘기하면 또 참 할 말이 없는데요.
아, 그래.
네, 제가 그럴 땐 그래요. 제가 그럴 땐 그래요. 하여튼 제가 생각하기로는 다 돈에 너무 매여 사니까 그 상대방에게 자꾸 돈을 요구하는 거지. 연애도. 근데 그럼 연애는 진짜 안 돼요.
상대방을 돈줄로 생각하고 연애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다고 합니다. 아직까지. 그게 한국 젊은 여자들 특징이 그거부터 물어보면 돼요. 남자 직업이 뭐야? 야, 남자 얼굴 어떻게 생겼어? 이걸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몸매는? 키는? 자, 봅시다. 직업이 뭐야? 배달대행. 아유, 됐어. <laughs> 직업이 뭐야? 의사. 그래? 한번 만나볼까? <laughs> 바로 뭐 변호사? 세무사? 이러면 뭐. 근데 우리나라 유독 심해요. 내가 안 봐도 뻔한데 우리나라 제일 심한 것 같아. 외국 사람은 과연 그럴까요? 물론 외국 사람도 뭐 어느 정도는 있겠지만 우리나라처럼
외국에는 그런 일이 돈을 많이 벌어.
아, 3대 업종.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적게 보니까.
그러니까 막 목수 막 뭐 그 dating 그런 프로 보니까 목수 뭐 지금 막 노가다, 예?
음,
바텐더 뭐 그냥 학교 학원 선생, 응? 초등학교 교사 이런 애들도 막 그 dating 프로그램에 나오는데 우리나라는 그런 거 안 해줘. 다 기본적으로 건물주, 못생기면 건물주 뭐 이런 식이야.
솔로에서.
응? 요즘 솔로에도 좀 배달대행 왜 안 됩니까? 배달대행 직원들 좀 솔로 나가면 안 돼요? 아, 진짜 너무 서운하네.
자기가 나가봐.
에휴, 자기 있으니까 안 되지.
맞아. 나랑 헤어지면 나와.
내가 나가면 거의 진짜 완전히 진짜 끝장판 재밌게 하는데.
자, 이변을 일으켜봐.
대머리여도. 대머리여도 진짜 모든 여자가 다 픽업하는 남자.
그 놀 때 인기 딱 좋다가 마지막 날에 이제 꽝 돼.
그럴 수도 있어. 매력을 너무 첫날에 다 쏟아부었어.
음, 한 5일까지는 좋아. 6일까지. 재밌어. 막판에 그냥 깡깡깡깡.
근자열 원자렌이라. 그게 좀, 이게 책도 좀 읽고 좀 그래야 사람이 달라 보이는 거예요. 제가 지금 공자의 논어를 좀 인터넷에서 좀 이렇게 보는데 병법이 없어서. 근데 병법이, 이거 나는 왜 매일 이렇게 매력이 없고 좀, 매력은 많은데 남자들 사이에서 막 자주 전화오고 막 이런 사람이 좀 부럽거든요. 부럽거나 아닌데 전화가 잘 나오더라고 나는.
자기 입만 조심하면 돼. 매력 넘쳐.
하도 뒷담화할까서 그런가?
하도 입을 랄랄랄랄랄 그러고 다니니까 이게.
하도 뱀처럼 이래가지고.
어, 입만 다물어봐. 아유, 여자 줄 서겠다. 진짜야.
지금도 줄 섰어.
<laughs>
네, 이 하태봉 TV를 보면은 아무 생각 없이 보다가 아무 생각 없이 계속 보게 돼. 근데 하태봉이 하태봉을 보면은 자꾸 궁금한 거야. 근데 고정 팬들이 이렇게 봐주시는 게 너무 고마워요, 진짜로요. 솔직히 발음도 잘 안 들리고 왜 웃는지도 모르는데 그냥 웃는 거예요. 근데 그게 행복 아닐까요, 진짜? 저를 보면서 여러분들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그런 취지로 전 하는 거고요. 막 이거를 막 멋지게 해가지고 막 여기에 막 이쁜 여자 게스트 초빙해서 막 수영복 입고 막 이런 거 안 해요. 왜냐면요, 그걸 구독자들이 이미 다 알아요. 그래서 그 색깔이 있는 사람은 그 색을 변치 말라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유튜브도 마찬가지야. 무리하게 막 여러분들이 시도를 하고 나도 해볼까 너도 해볼까 하지 마시고 자기만의 캐릭터, 저는 이제 캐릭터 완성했어요. 꼭 12시, 11시, 10시 이후에 항상 이렇게 먹방으로 고객과, 아, 고객이 아니라 팬들과 소통을 한다는 거죠. 스티븐 잡스가 맨날 매일 청자켓 입고 그 시연회를 했듯이 어제건 오늘건 다 똑같은 옷이에요, 항상. <laughs> 저도 어제나 오늘은 똑같은 옷에 똑같은 밥상. 멘트는 달라요. 이런 게 저만의 컨텐츠라는 거 인정해 주시고 인정 안 해줘도 좋아요. 저는 그냥 요 시간만큼은 저의 끼가 나오고 또 말이 나오고 평상시는 이렇게 말이 안 나와요. 이것도 약간 이게 좀 또 이게 뭐 살이 들어와야지.
아유, 평상시에 더 떠들잖아, 뭘.
아이,
술 먹으면 밤새 떠들잖아.
술 먹고 뭐 그럴 수도 있고.
아침까지 떠들어요, 술 먹으면.
근데 팬분들이 항상 보면 왜 이렇게 보면 말이 없냐고.
아, 진짜? 왜?
길에서 만날 때마다 내가 좀 당황하거든. 아, 안녕하세요, 하태봉 씨죠?
아,
막 이러면 막 좋아할 때 나도 막 좋아하는데, 아 예? 아 예, 예, 아 예. <laughs>
낯가려요.
아, 하태봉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남자는 말이지 싱싱하고, 예? 쌈 잘하고 막 돈 많고 이게 아니라 없어도 그냥 당당한 사람. 그게 가장 멋있는 사람 아닐까요? 예? 돈은 없는 거는요 어떻게든 돼요, 진짜. 내가 볼 때는 돈이 없는데 가오까지 죽으면 안 돼. 돈이 없어도 가오는 살아있어요. 왜냐하면 사람과 사람 간에 있는 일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사람이 누가 해주게 해줄까는 아닌데 자꾸 이렇게 아까처럼 주변에 도화선도 많고 여러 가지 막 도와준 사람이 많잖아요. 그러면은 어느 순간에 슬쩍 도와줘요, 사실. 몸이 안 아픈 이상은. 근데 몸이 아픈 이상. 아유, 헷갈리네.
그랬대. 몸이 아프면 도와주지. 몸이 건강한 놈이 자꾸 뭐 협찬 바라고 스폰 바라잖아요. 이거 바라잖아요. 그럼 자르지. 근데 내가 대기업 회장이라도 저 하태봉 유튜브 저거 보니까 저 기획사 좀 찾아서 쟤 좀 잘 이렇게 써봐라. 그럴 수 있어요, 진짜로. 저 강호동 쇼나 뭐 유재석 그런 거보다 제 발음만 조금 교정해주고 저 스피치 학원 한두 달 다니면 제 스타감인데? 야, 제가 좀 투자 좀 해보자. 지금 전략회의가 열리고 있어요, 위에서. 예. 제가 안 가고 있는 거예요. 아, 이런 게 구라라고. 이런 게 구라인데 그런 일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laughs> 실제로. 왜냐하면 사람이라는 게 감이라는 게 있거든요. 저는 맨날 지금 막 리허설하고 맨날 촬영하고 막 새벽에 그런 꿈 꿔 진짜. 리허설 하는데 내가 막 의상 준비가 안 된 거야. 네? 그래서 방송을 못하는 꿈. 막 진짜 막 너무 힘들어요. 이 방송인이라는 게 진짜 되게 막 신경 곤두서거든요. 이런, 진짜 이런 젓가락 위치 이런 거 다 이런 거 세팅해주고 그때 그 1분 50초에 딱 그 멘트 날려야 되고 이게 진짜 보통 일 아니에요. 그래서 방송인들은 그래서 돈 버는 거예요. 나같이 머리 나쁜 사람은 큰일 나요 진짜. 방송사고 나요. 근데 전 하고 싶어요. 도전! 버라이어티 쇼 MC 자리 돌리기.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자, 김혜영 씨를 모셨습니다. 자, 하태봉 씨를 이렇게 내주하는데 힘든 점이 무엇입니까?
커트.
네, 커트.
편집.
네, 받아들이진 않아요. 대본에 없는 거 하지 말라. 안녕히 계세요. 여기까지 할게요.
바이바이.